아, 제가 요즘에 영상을 뭐 찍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어제 주말에 저의 하루 일상을 찍어보았습니다.
Hey Google, turn on music please.
자, 아침에 저는 항상 구글 음악을 틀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캬, 요즘 날씨 미쳤어요. 이거 봐. 캐나다 날씨 기가 막힙니다. 아, 사실 저 이불 정리는 잘 안 하는데 그냥 어젠 간만에 했네요. 빨래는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어, 이렇게 모아놓은 빨래를 한 번에 다 때려넣고, 신기한 건 저희 집은 세탁기가 지금 거실에 있다는 거. 거실에서 빨래를 해요. 음, 물 잘 나옵니다. 아유, 좋아. 어, 이것도 평상시에 하지 않는 짓인데 어제 간만에 했네요. 식기 설거지하고 좀 쌓여있으면은 정리를 합니다. 혼자 사니까 지금 룸메 형이 없어서 그런가 완전 프리하게 그냥 혼자 프리스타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캬, 아침에 또 물 한 잔은 보약이죠.
Cheers. 아, 날씨 좋다.
캬, 날씨 요즘 미쳤습니다 진짜. 아우, 이거 봐, 이거 하늘 맑은 거 봐. 미세먼지 제로. 캐나다 밴쿠버.
Saturday.
그리고 캐나다는 물을 이렇게 보통 그냥, 전 예전에 그냥 먹기도 했는데 이렇게 브리타라고 정수기 같은 거죠. 이런 걸 많이 씁니다, 가정집에서. 그래서 브리타에 신선한 물을 먹습니다. 자, 아침은 최대한 간단히 먹어요. 이날은 그래놀라에 바나나 좀 섞어서 우유에 말아 먹었어요. 자, 우유는 이 퍼센트 지방 우유가 그나마 한국 우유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자, 이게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Let's get it.
그리고 이거 lactose free를 먹어야 배가 안 아파요.
Lactose free를 먹어야 속이 편해요.
음악이 작아서 음악을 좀 키웠습니다.
Hey Google, volume up.
<laughs> 요즘 룸메 형이 없어서 책상이 좀 개판입니다. 형 오기 전에 정리해 놓을게요.
Yes.
아침에 저는 이렇게, 이렇게 정보를 읽어요. 오늘 무슨 일이 있을지, 밴쿠버에 무슨 이벤트가 있을지 찾아보고, 그리고 밥은 먹자마자 바로 설거지를 하는 게 가장 깔끔하고 좋겠죠. 아, 이런 작은 습관들 하나하나씩 아주 몸에 배야 된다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밥 먹으면 바로 설거지 할 것. 얼마나 좋아, 깔끔하고. 또 물 한 잔. 자, 그리고 저 양치는 바로 합니다. 이것도 습관입니다. 밥 먹고 바로 양치. 식사 후 삼 분, 그리고 세수를 해요. <laughs> 면도도 합니다. 어, 면도는 위에서 밑으로, 그리고 밑에서 위로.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또 세수를 합니다. 분리수거는 가끔 하는데 바로 저희 집 일 분 컷에 분리수거 쓰레기장이 있어서 너무 쉽게 할 수 있어요.
분리수거. 빌딩 컵.
개꿀이죠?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
음식물.
그리고 여기는 일반 쓰레기 버리는 곳.
빨래 끝.
빨래 끝. 아, 빨래는 한 사십 분이면 되고, 어, 요즘에 햇살이 좋아서 밖에다가 이제 널어요.
이장 가봐야죠.
예전 살던 집에선 드라이기가 있어서, 드라이어가 있어서 쉽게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드라이어가 없어서 이렇게 햇볕에 말리는데 그래도 요즘 햇살이 좋아서 빨래가 쉽게 잘 마르더라고요. 기가 막히다. 그리고 아침에 저는 성경을 읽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합니다. 영어 공부는 애들 가르치던 거 이제 단어장 몇 개 갖고 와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
On my cat when he got sick. What happened to your cat? He had a fish bone stuck in his. Uh,
그리고 요즘에 삼공삼공 English라고 영어 앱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이게 받아쓰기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speaking 테스트도 볼 수 있어서 바로 평가받고 이게 좀 잘 쓰고 있어요.
it's my, it's my pet dog. Can you recommend?
요즘에 이게 괜찮더라고요. 요즘에.
He's the one who. <laughs> He's the one who operated on my cat when it got. He was the one who operated my cat when it got sick. He was the one who operated on my cat when it got sick. He was the he was the one who operated on my cat when it got sick. Nice. 혹시 원어민 발음 정말 좋아요. 정말 정확한 문장 구성이네요. 그쵸? Done.
자, 공부 좀 하다 지쳐서 빨래를 바라보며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
빨래멍.
빨래멍.
아, 좋다. Hey Google, volume up.
아, 이렇게 휴일에 이렇게 음악 듣고 햇빛 쬐고 있으면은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클래스 사라고 운전면허 가이드가 되기 위한 운전면허증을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만에 또 공부를 했네요. 간만에 아니라 요즘에는 요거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 시험에 통과해야 돼서 클래스 사 공부를 하루에 한 시간쯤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점심시간, 점심은 간단하게 피자를 먹기로 했어요. 냉동 피자 저번에 이제 한 판 사와서 냉동해 놓은 건데, 냉동 피자를 새 것처럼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피자를 먹을 거 넣고 소주잔에 물 채워서 같이 돌리면은 피자가 아주 그냥 촉촉해집니다. 그 수분기 때문에. 일 분 삼십 초를 돌렸는데 생각보다 덜 녹아가지고 다시 일 분을 더 추가로 돌렸어요. 그리고 피자랑 우유랑 또 함께 lactose free.
오, 유튜브하고.
피자 끝. 자, 이번에 만져보니까 말랑말랑하네요. 캬, 소주잔 이 효과 기가 막힙니다.
오, 완전 새거. 생겼다, 소주잔.
이거 봐, 피자 말랑거리는 거 봐.
완전 말랑거려.
이야, 집에 핫소스가 있더라고 마침. 또 핫소스를 또 뿌려 먹어야 맛있쥬. 신났어. 아주 그냥 궁딩 흔들고 또 연장도 챙겨야죠. 손 안 대고 먹으려고. 나이프랑 포크랑.
오, 완전 말랑거려.
핫소스를 너무 많이 뿌렸나 봅니다. 자, 그렇게 점심은 피자로 간단히 해결했습니다. 잘 먹어요. 저는 뭐 남긴 것도 잘 먹고, 또 간식으로 이제 케찹 맛 레이인데 이거는 캐나다에서만 맛볼 수 있대요. 캐나다에서 맛볼 수 있는 레이 케찹 맛. 엄청 짜요. 그래서 조금만 드세요. 설거지는 또 바로바로.
그리고 이따 저녁에 먹을 쌀을 미리 물에 담가 놓으려고 씻고 있습니다. 그리고 쌀뜨물은 이 국거리 할 때 쓰려고 따로 담아놨어요. 밥은 물을 불려서 이렇게 넣어놓고 양치는 또 바로 합니다. 그래야 이제 치아 건강에 좋아요. 아, 햇살이 또 좋아서 또 잠깐 빨래 좀 구경하러 나왔어요. 자, 그렇게 빨래멍.
빨래멍.
아, 진짜 힐링돼요. 이러면 햇살 밑에서 그냥 빨래 구경하면서 음악 듣고 빨래가 빨리 마르진 않더라고.
오씨.
자, 다시 운전면허 공부.
다시 밥 먹고 공부.
진짜 요즘 열심히 합니다. 이거 통과해야 돼, 한 번에. 그래야 빨리 가이드가 될 수 있어. 자, 모르는 단어는 이렇게 네이버에 바로바로 검색하면서 공부를 하는데요.
What's the cool?
자, 그리고 집에 기타가 있더라고요. 룸메이트 형이 놓고 간. 그래서 간만에 기타를, 기타를 또 한번 또 땡겨봤습니다.
귀엽네.
제가 칠 줄 아는 곡이 많이 없어서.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
아, 이렇게 기타 치고 있으면은 이것도 진짜 힐링 많이 돼요. 그래서 악기 하나쯤은 잘 못하더라도 하나쯤은 할 줄 알고 있으면은 삶의 여러 가지로 아주 힐링받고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외출 준비. 아, 어제는 다행히, 다행히도 모임이 하나 있었네요. 밴쿠버에서. 이날은 마케터들의 모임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도시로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나갈 때 항상 문단속 잘 해놓고. 자, garage sale이라고 캐나다는 이런 거 많이 해요. 집집마다. 제 또 카드가 이제 한 달 이용권, 자유이용, 자유이용권처럼 쓸 수 있어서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밴쿠버 도착, 다운타운인데요. 이게 무슨 아트를 사진으로 찍어달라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죠. 귀엽죠?
타운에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밴쿠버 다운타운 그랜빌 스트리트. 그리고 여기서 모임이 있었는데요. 아, 마케터들 모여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여기 커피를 보통을 시켰는데 직원 실수로 라지를 뽑아줬다고 그냥 주더라고요. 개꿀. 너무 맛있었어요. 마케터 모임 후 집에 복귀. 역시나 구글 음악부터.
Home home. Hey Google, turn on music.
음악을 틀으면은 집에 이렇게 빈 공간에 음악이 채워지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집에 오면 항상 손부터 씻어요. 이것도 습관. 자, 이제 밥을 해야죠. 밥은 아까 안 쳐놨기 때문에 확인만 하고 그냥 스타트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보온이 취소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집에 있는 이제 음 반찬들 처리해야 돼. 그래서 이번 이날은 된장을 끓이려고 아까 쌀뜨물 씻어놓은 거를 국으로 할 거고, 집에 이제 국거리, 국물, 다시마 이런 거 없나 보다가 아, 요거 있네.
까미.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다 룸메 형 거예요. 제가 일단 다 쓰고서 나중에 형 오면 다시 사주는 걸로. 자, 그래도 제가 예전에 주방에서 일을 했다고 칼질은 그냥 먹고 살 만큼은 합니다. 예. 그래서 고기 없이 그냥 야채로만 해서 된장국을 끓였어요. 된장 한 스푼 해가지고 이제 국자에다가 이렇게 잘 풀어가지고 야채만 넣고 보글보글 보글보글. 전 좀 얼큰한 걸 좋아해서 고춧가루도 뿌렸습니다. 음, 또 된장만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아, 맛있어.
그냥 반찬으로 군만두를 함께 구워봤어요. 이것도 룸메 형 거. 형 오면 사줄게요. <laughs> 밥은 잘 됩니다. 십삼 분 남았네. 자, 기름을 너무 많이 뿌려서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하는 걸로. 노른자 터졌네. 그래서 그냥 비비는 걸로. 만두 할 때는 물로 뿌리고 이렇게 마무리로 덮으면은 안에 또 촉촉하게 잘 익어요. 십 분 남은 동안 설거지도 미리미리 해놓고 만두도 한 바퀴 뒤집어주고 빨래도 좀 개줍니다. 야, 한국에서는 이런 자잘한 일들 안 했는데 이제 외국 나오니까 이 그냥 의식주 다 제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 자, 집에 있을 때 얼마나 편했는지 다시 한번 깨닫네요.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게 재밌기도 해요. <laughs> 김치랑 만두랑 밥을 했는데, 아, 이거 뚜껑은 왜 이렇게 빠지는 걸까요?
이거 뭐 그런 거야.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밥은 잘 됐습니다. 캬, 콩밥이야, 콩밥. 단백질도 있어. 그렇게 밥 올려서, 이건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거. 계란 <laughs> 올리고 된장국 퍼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된장. 물론 집에서 엄마가 해준 거만큼은 아니지만 혼자서는 먹고 살만 하더라고요.
어우,
누구 주기엔 또 미안해. 그냥 나니까 먹는 거야, 나니까. 내가 해서, 해서. 하, 그냥 이렇게 요즘 이렇게 먹어요. 그래도 나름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먹으면 다 돈이라서 이왕이면 집에서 해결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영상 편집이랑 네이버 글 좀 쓰고, 제가 하루 중 제일 행복해하는 시간, 자기 전에 넷플릭스 보는 시간.
Don't bother me anywhere.
하, 진짜 하루 열심히 살고 진짜 이 맛에 삽니다. 자기 전에 영상 한 편씩 보고 자는 거. 하, 어제는 영화 하나 봤는데요. 하, 끝.